한국 축구 역사에서는 도하의 기적, 일본 축구 역사에서는 도하의 비극이라 불리는데요. 이유인 즉 1993년 10월 28일 도하에서 열린 1994년 미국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마지막 경기에서 종료 1분을 남겨두고 마지막 본선 진출 티켓의 주인이 일본에서 대한민국으로 뒤바뀐 정말 영화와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1993년 10월 카타르에서 열린 1994년 미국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에는 대한민국, 일본, 북한, 이라크, 사우디아라비아, 이란 총 6개국이 참가한 상태였는데 한국은 첫 번째 경기에서 난적 이란을 만났지만 하석주, 박정배, 고정운이 연속골을 터뜨리며 3대0으로 손쉽게 승리를 거두며 쾌조의 스타트를 끊었지만 그 이후로 가시밭길을 걷게 됩니다. 두 번째 경기인 이라크전에서는 김판근과 홍명보의 골로 2대1로 앞서 나가다 후반 종료 5분을 남기고 동점골을 내주며 2대2로 비겼고, 세 번째 경기 사우디아라비아전에서는 후반 15분 신홍기의 크로스.